네, 안녕하세요. 카식스 광주점입니다. 오늘 시공한 차량은 콜레오스 차량이고요. 콜레오스 차량 글로우 모션으로 시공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내비에서 이렇게 색상이 바뀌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밝기도 이렇게 내비에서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제 시공 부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기본 라인 이렇게 도어, 대시보드 이렇게 설정됐고요. 그리고 여기 광량업, 순정 광량업, 그리고 여기 콘솔 라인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2열 도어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러면 간략하게 기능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깜빡이 기능입니다. 도어 깜빡이는 도어에서 이렇게 반응하는데요. 이제 어플에서 색상 변경 가능하고요. 온오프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도어 문 열림 한번 볼게요. 도어 문 열림도 마찬가지로 색상 변경 가능하고요. 온오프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공조 반응 한번 볼게요. 온도를 올리면 이렇게 따뜻한 느낌의 빨간색이 이렇게 전면에서부터 2열까지 이렇게 흐르게 되고요. 다음은 온도를 한번 내려볼게요. 온도를 내리면 이렇게 시원한 느낌의 파란색이 이렇게 흐르게 되고요. 후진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네, 후진 기어 넣으면 이렇게 ambient가 일시적으로 꺼지는데요. 이제 파킹이나 D drive로 넣게 되면 이렇게 ambient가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기능적인 거는 대략적으로 알아봤고요. 이제 글로우 모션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배선 타입으로 <clears throat> 저기 보이시는 고무관으로 배선이 지나가서 여기 안쪽으로 와서 이제 배선이 작업이 이루어지는 타입이고요. 무배선 타입은 저기 고무관으로 배선이 인입되지 않는 그런 타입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시공한 부위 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시공됐고요. Goodbye ceremony랑 이제 start ceremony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goodbye ceremony고요. 이거는 start ceremony입니다. 이렇게 시공 끝났고요. 오늘 이제 시공 부위 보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